오늘 여러분, 우리 인생을 돌이켜봐야 합니다. 죽을 수밖에 없었던 인생입니다. 태어나서 아무도 돌보지 않았던 인생이에요. 피 묻은 인생이에요. 거들떠보지 않았던 인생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를 자라게 하시고 우리에게 축복 주시고 아름답게 하셨어요. 그렇다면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되는데 나의 아름다움, 나의 축복 이거 가지고 교만해지고 음행하고 하나님을 저버렸던 이 예루살렘, 이 유다 하나님의 백성들에 대해서 하나님은 심판하십니다. 오늘 여러분, 이 길에서 벗어나는 길은 뭐냐? 바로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회개하라. 하나님께 돌아와라. 내 죄를 깨닫고 하나님이 처음 약속한 것, 내 어릴 때, 피 묻었을 때 내가 너를 살게끔 하겠다는 그 약속을 가지고 아직도 심판을 미루시고 그리고 회개하기를 기다리시는, 오늘 여러분, 교만해지고 어리석고 나갔던 이들 모습들을 예화를 들어보면서 너희의 죄를 회개하라. 말씀대로 살지 않았던 걸 회개하라. 안식일을 범한 것을 회개하라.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았던 걸 회개하라. 회개하기만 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으로 돌봐주시고 회복시켜 주신다. 진정한 회개가 있을 때에 우리의 삶에 부흥이 일어나고, 진정한 회개가 있을 때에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지혜를 주시고, 진정한 회개가 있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해 주시니 회개하라. 그래서 응답받기를 원하십니까? 그저 먼저 응답이 중요한 게 아니라 먼저 내 자신이 하나님 앞에 잘못한 거 철저하게 회개하고, 주님, 내가 우상을 섬겼습니다. 주님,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았습니다. 진정한 내 자신을 돌이켜보며 회개했을 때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응답이 이루어집니다. 오늘 여러분의 가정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남 핑계대지 말고 부모 핑계대지 말고 각자 하나님 앞에 진실되게 회개하는 자, 소망이 있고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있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